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신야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천이백오십일 평방미터 삼백팔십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삼십오만 원, 일억 삼천삼백만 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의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의 건축을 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안면도 남측 끄트머리에 있습니다. 본 매매 물건 서측 해안에는 샛별 해수욕장과 운여 해수욕장, 장산포 해수욕장, 그리고 장돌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는 이천이십일 년 금년 사 차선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안면도 남측 끄트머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매매 물건 서측 해안에는 샛별, 운여, 장산포, 장돌, 바람아래 해수욕장 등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는 금년 사 차선 공사를 할 것이며 칠십칠 번 국도 안면도 끝 영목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으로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산도에서 대천항까지는 해저터널 구간입니다. 해저터널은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 날 관통되어 내부 수리를 하고 있으며 금년에 개통할 예정입니다. 금년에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샛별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본 매매물건에서 대천항까지는 차량으로 불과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칠십칠 번 국도와 각 해수욕장까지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와의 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샛별 해수욕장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운여 해수욕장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그리고 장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장돌 해수욕장까지는 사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삼 점 칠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You by my side, that's how I see us. I close my eyes and I can see us. We're on our way to say I do. My secret dreams have all come true. I see the church, I see the people, your folks and mine, happy and smiling. And I can hear sweet voices singing, Ave Maria. Oh, my love, my love, this can really be that someday you walk down the aisle with me. Let it be, let it be that I'm the one for you. I'd be yours, all yours, now and forever. I see us now, your hand in my hand. This is the hour, this is the moment, and I can hear sweet voices singing, Ave Maria, Ave Maria, Ave Maria.